야, 어떻게?
아, 치트키 썼는데 제일 못하시는데?
<laughs>
추억의 플래시 게임 편.
와!
초딩 때 내가 즐겨했던 플래시 게임은
프레시맨.
브러쉬맨.
플래시.
그 이길 수 없죠.
맞아요.
전 아르피아. 마법학교 아르피아.
마법 학교? 저도 재밌겠어요. 그거랑 같이 했던 게 이제 동물농장.
아, 동물농장 재밌었죠.
음.
마법 주문 반대로 외치고. 슈게임들도 많이 했었고 그
음, 음, 음. 슐게임은 꼭 그거랑 그거랑 같이 보는 만화도 있었어요.
과자 담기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그런 거 재밌었어요.
만 원 안에서.
과자 공장, 해태 과자만
그 사는
잘했다.
나오는 거, 맛당, 맛동, 그 맛,
마케팅한 거 아니야 그거?
맛동산?
맛, 어, 마케팅이었어, 그거 막. 그래서 막 에이스 캐릭터도 있었고, 맛동산 캐릭터도 있었고, 무슨 캐릭터도 있었고, 막 이런 식이었어.
나 생각나 생각나.
음.
생각나 생각나.
어른이
어른이 대공원
어린이대공원.
대공원.
뿅!
아.
어,
아.
아, 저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고군분투 바로 나오네요.
한번 해보세요.
일단 연습 게임.
연겜. 아, 뭔지 알 것 같아.
뭐야?
너 낚인 거지.
아, 너무 돈만
하.
이 단 점프 안 돼. 이 단 점프 안 돼, 이거.
너무 너무 돈만 보고 따라왔어?
아, 진짜?
이 단 점프 안 돼요, 이거.
안 먹겠어. 흠.
이런.
흠.
아, 이거 맵이 다르네. 플레이할 때마다.
안 속아.
네, 조금씩 달라요.
안 속아.
나 이거 제일 많이 간 게 주황색이었나?
왜 이렇게 빨라?
재밌겠다.
이거 뭐야? 뭐야?
어, 이거 뭐야?
두 번, 두 번 해야 돼.
두 번 안
제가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두 번 점프 안 된다며.
된다며?
이거 나오면은 그 뚫어뻥 달사해서 할 수 있어요.
아니 뭐야?
뚫어뻥 발사 어떻게 하는 거죠?
마우스 한 번 더 누르면 돼요.
아싸, 이겼다.
내가 이겼는데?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졌네.
아! 아! <laughs>
얼마 안 남으신 것 같은데.
아니야, 초심자의 행운이 따를 수 있어.
어, 더 빨라졌다.
어? 뭐야? 왜 이래?
<laughs> 타임 맞춰서 해야 돼요. 얘 어깨 있잖아.
아니 이거 아까 어떻게
아. 어!
치지 마세요.
안 쳤어.
안 쳐, 안 쳐.
쳤어.
다시, 다시.
안 쳐.
<laughs> 아, 왜 그래 너?
쳤어. 말 시키지 마. 나 지금
아, 너 끝났잖아 지금.
예민, 예민한데?
양만두.
고향만두.
만두 먹고 싶다. 고기만두 파예요? 김치만두 파예요?
고기.
고기.
저도 고기.
김치만두 맛없어.
아, 근데 맛은 있는데 저는 그런 맥락?
아, 근데 있으면 먹긴 하는데.
고기 만두가 맛있어야지 김치 만두도 맛있는 집.
기본을 해야.
음.
네, 만두 맛으로 승부를 결정하자. 진정한 고향 만두의 맛을 보여주겠어.
갔어?
갔어.
너 요리 잘해?
저요? 저 그냥 그냥 뭐.
뭐 죽지 않을 정도.
제가 먹을 정도는 해요.
아, 제가
<laughs>
먹을 수 있을 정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네.
배고프지 않을 정도는 해요.
돼지고기,
망할 것 같아.
양, 양파, 양배추, 참기름은 빼고 고추장 빼고
음, 이게 못할 것 같아요. 안 해봤, 이 요리 안, 만두 안 만들어 봤을 것 같거든요.
너 만두 뭔, 뭔지는 알아?
참기름 넣고.
너 만두 먹어봤어?
과연
그래요? 태태태.
아, 이게 무슨 맛이야?
어이가 없네.
만두 속맛 엉망이고 만두 피가 엉망이야.
별로 별로.
왜 이렇게 입이 까다로워?
입가.
이제 알았어. 다시 한번 해보자. 마늘, 문어, 참기름, 양배추 이렇게였죠 아까.
참기름 들어갔었나?
왜 아, 오빠 아까 안 넘어갔나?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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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밀물.
그리고 그래서 내가 대파를 넣었나?
네. 또아리가 찌는 것 같죠?
응.
음, 맞아, 맞아. 머리가 찌는 거야. 아, 맛있어. 이럴 것 같아.
우와! 와, 찾았다!
오,
와!
이거였어.
오,
박수. 맛있는 만두.
드디어.
나 성공한 사람 처음 봤어.
어, 이거 많이 봤어.
이게 그거 아니에요? 오빠가 말한 그 과자 막 담는?
맞는 것 같아. 만 원, 만 원 용돈을 받았는데 얘가 그 안에서 또 사야 되는 거 있어.
음, 많이 많이 받았네.
근데 그 금액을 맞춰야 돼.
잠깐만 기다려봐.
못 맞춘 거예요?
야, 근데 이거 너무 어렵다.
뭐 시간이 개 어려워.
시간이.
미쳤나봐.
시간도 어렵고. 맛없을 것 같네.
아!
설마. 아유, 아까워.
아! 마 이천 원짜리 하나만 더!
아유, 아까워.
아, 계산대를 가야 되는 거구나.
어.
어?
한 번씩만 더 하자, 이거.
아유,
아우, 아깝다.
아,
아까워.
아! 아, 천 원, 아, 천 원!
우와! 충분하네.
초등학생 처음이다.
충분해. 아, 이거 재밌었죠.
빨리 라면을 끓여서 내야 되는? 그럴 때.
알아서 해주나?
아이고, 야, 왜 이렇게 빨리 넘쳐?
탔는데?
우와, 우와,
야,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야, 뭐야?
우와, 미쳐.
넘쳐? 아, 이게 빨리 넣으면 안 되는 거구나.
우와, 개미쳐, 개미쳐, 개미쳐.
이거는 안 맞는 거 아니야? 아니, 물만 짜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완성만, 완성만 되면 되죠. 설거지나 하래.
이천삼백 원 받았네?
네!
정성이 없어.
오, 야, 육백 원이 맥시멈 아니야? 저 정도면?
야, 근데 짜든 말든 돈 나오잖아. 상관없잖아. 그거.
원래 천 원짜리 라면이야.
진짜 하나에?
괜찮아, 돈만 벌면 돼.
열 개만 잘 만들면 끝나는 건데.
아끼네.
이런 렇게 만들어서 끓여주는 라면이면은 어? 컵라면보다 싸구만. 진짜 그 짜증나네.
화났어, 화났어.
야, 그래도 많이 벌었어. 사천 원 벌었어.
잘했네.
아싸.
오씨.
빵원이야, 빵원.
너는 그래요.
야, 쟤 성격 왜 저래?
이름?
정, 저 정도면 성격 파탄 아니야?
이름?
야, 어떻게.
아, 치트키 썼는데 제일 못하시는데?
<laughs> 아니, 천 원짜리라면 뭐야 도대체?
그렇게만 해.
뭐?
파랑 계란 넣지 마.
너무 심플하다 그래.
아, 그럼 또 정성이 없대. 우와! 우와! 천 원짜리 나왔어, 방금!
야, 오, 야, 육천 원 벌었어.
와!
국밥 한 그릇이야.
아, 이거. 와, 육천칠백 원.
오.
아, 그래도 스피드가 나, 아까보다 많이 나아졌어.
고객, 너네가, 너네가 지금 홀서빙이니까 고객님들 의견을 좀 알려줘, 나한테.
정성이
맛이
어때?
없대요.
없어.
정성이 어때? 파를 마지막에 넣었어, 송이가. 그래서 오,
어,
오!
파는 마지막에 넣어야 돼.
그거네. 파는 마지막에. 그리고 넣자, 거의 넣자마자 바로?
어, 넣자마자 바로네.
와, 가자!
최저시급 가나요? 최저시급 가나요?
최저시급 가자!
오, 아쉽다, 아쉽다.
최저시급!
제일 최고야?
최고 점수.
네. 와. 그래도 하다 보니까 점점 는다.
어, 맞아, 맞아.
맞아.
저는 그 소닉 여자친구 캐릭터 하는 걸 좋아했어요.
누구예요?
핑크?
날아다니는
빨강색?
노랑이?
주황색이 소닉 여자친구 아니야?
노랑이? 아니에요.
노랭이 지금 저기 있는 애 가운데.
노랭이. 네, 여자친구 아닐걸? 친구.
친구야?
마리오도 많이 했지.
응, 마리오도 진짜 많이 했죠.
맞아요. 마리온 진짜 많이 했어요.
메탈 슬러그? 그것도 많이 했었는데.
아, 근데 그건 진짜 플래시 게임이라기보다 문방구 게임이 플래시 게임으로 넘어오는 거야.
음. 맞아, 맞아, 맞아.
응, 응, 응.
그런 류도 되게 많았어.
동물철권 이런 거. 진짜 많이 했는데.
어, 맞아, 맞아, 맞아. 플래시 게임만의 그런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감성이라고 해야 되나?
그죠.
갬성.
짧은 시간 안에 정말 재밌게 할 수 있는 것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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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플래시 게임 안에.
근데 요즘은 이제 없죠.
그쵸.
주니어 네이버도 사라졌고.
아무래도 피씨보다는 핸드폰 많이 쓰니까.
맞아요.
없네.
어른이
어른이대공원
어른이대공원
대공원.
안녕. 어, 웬일?
안녕.
내가 실수했어.